팔 회 강렬배 준결승 이 국입니다. 양배신 구닥과 이동물 칠 닭 경기. 어, 일 국에서는 박영찬 구닥이 강유서 사 닭을 흑으로 일 집승 하면서 어, 결승에 진출했고요. 양배신 구닥이 이세독 구닥마저 이겼는데 어, 이세독 구닥에게 사십칠 집 반이라는 어, 또 대승을 거두고 올라왔고요. 구멍 구닥과 이세독 구닥 두 또 그 선수 두 우승 후보들을 제압하고 양배신 구닥이 준결승에서 이동물 칠닭과 겨루고 있습니다. 이동물 칠닭도 어, 디펜딩 챔피언 장주기제 구닥을 꺾으면서 이번 준결승은 우승 경험이 없는, 세계대회 우승 경험이 없는 선수들이 전부 진출하는 또 어, 최초 대회인데요. 준결승이요. 어, 또 이렇게 세계대회 우승, 어, 물론 국내대회 우승도 못한 김성엽 구닥과 같이 중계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성엽 구닥이고요. 어, 이동물 칠닭이 어, 장주기제 구닥을 꺾었는데, 역시 장주기제 구닥은 양배신 구닥이 이세독 구닥을 크게 꺾어서 음, 좀 이렇게 부담감이 덜하기도 했고, 장주기제 구닥으로서는 어, 조금 그 이번 대회는 저번보다는 좀 더 집중력이 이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어, 대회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아, 양배신 구닥이 오집 예, 승리했습니다. 네. 아, 양배신 구닥이 이세독 구닥과 구멍 구닥을 이기고 또 다시 사 강에 진출한 이동물 칠닭까지 이기면서